이게 왜 선인장이라고 하는 말을 썼을까요? 이게 미토 열토가 있어서 그래요. 그러면 이게 예를 들어서 가을이라든지 어, 겨울도 괜찮아요. 가을이나 겨울에 약초나 꽃이 되려면은 예를 들어서 자월이다, 추월이다, 어, 아니면 유월이다 이렇게 했을 때 약초나 꽃이 되려면은 꼭 무엇이 있어야 될까요? 병화가 꼭 있어야 돼요. 천간에 병화가 필요 있든지 지지에 사화가 있든지 꼭 있어야 된다고요. 그러면은 이게 병사화가 있으면 좋은데, 아이 꼭 병사화 아니라도 정화하고 을목은 따로 떨어져 있어야 돼요. 같이 붙어 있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오화 같은 것이 있어도 약초나 꽃이 조후가 되면 될 수 있다 얘기지. 그게 곡식이나 열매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사막열토에 이게 백호일주가 되는 거예요. 백호가 일곱 개가 있습니다. 생명체가 있는 게 세 개가 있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생명체 있는 거 세 개부터 한번 해보세요. 갑진, 갑진, 무진. 진중에, 요거는 생명, 진중의 을목도 생명이죠. 요거 생명이요. 그 다음 갑이 있으면 을이 있으니까 을미가 있다고요. 요거 미중의 을목까지 해가지고 요거는 완전한 생명체고 요거는 생명체가 뿌리를 박은 거고, 그래서 요거에다가 병정이 있고 임계가 있어요. 이건 수화의 문제라 그랬죠. 그럼 병 뭐예요? 병술. 병술이면 임술이 있다고요. 어, 정축이 있으면 계축이 있다고요. 이렇게 일곱 가지. 다시 한번 해보세요. 갑진, 무진, 을미, 병술, 정축, 임술, 계축 이렇게 일곱 가지가 있다고요. 그래서 이 백호, 어, 백호의 그 기운이 이거는 대단하다. 그래서 사막의 선인장인데 이게 예를 들어 사막의 선인장이 되려면은 이게 오월이라면은 사오미월이면은 이게 사막의 선인장이 되는 거죠. 그러면 수조가 굉장히 시급해지는 거죠. 그래서 저희들이 월지가 항상 중요하잖아요. 사막에서도 꽃을 피우는데 그 엄청난 끈기하고 강한 집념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을미일주들이 여름철에 태어나지 않은 사람들은, 사오미월에 태어나지 않은 사람들은 그 끈기가 대단합니다. 그래서 환경 적응력이 뛰어나요.
그래서 이 강한 끈기가 저 생명체로서 왜 그런 거 아니? 이게 미중을목도 같이 있으니까 그래요. 이렇게. 그래서 백호가 길작용을 할 때만이 특별한 재능이나 능력을 발휘해요. 그래서 이 을미일주들이 그만큼 특별한 재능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에너지가 아주 밀집된 능력자예요. 을미는. 큰 그런 역할을 해요. 여성도 사회 참여도가 높고 역량을 발휘한다. 저 대인관계에서 돌출 행동으로 지탄반 이, 이렇게 되는 경우는 뭐가 안 좋은 건가 하니 여기에 흉작용을 할 때죠. 가족관계에 아픔도 있을 수가 있고, 을미니까 미중의 을목까지 있으니까 예술, 문화, 체육, 교육, 철학, 종교, 명리학, 풍수 이런 쪽에 엄청난 재능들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전형적인 외유내강이에요. 백호일주의 특징. 저 두뇌는 어떻다고요? 아주 두뇌는 명석해요. 그 다음에 강한 추진력이 있어. 그러다 보니까 자수성가해서 어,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 고집이 한가락 하자 하는 거죠. 목표에 대한 강한 집중력과 끈기를 나타내고요. 백호라고 하면은 요렇게 생각하세요. 괴강이나 가녀지동과 같은 에너지다. 특수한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진술충미 사고를 둔 백호일주는 식복은 있으나 나와 부모, 형제자매, 배우자 입장에서는 남 모르는 고통이 강하게 나타난다. 다시 사고. 진술충미가 사고인데 이 창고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창고를 가지고 있으니까 돈은 있다 그거지. 돈은 있는데 갇혀있는 이 고는 뭐, 뭔고 하니 무덤묘하고 같잖아요. 그러니까 고일 때는 돈이 있는 거고 묘일 때는 무덤에 들어간 거예요. 그게 나와 관계되는 그 사람이 무덤에 들어갔으니까 나와 관계되는 것은 나하고 부모, 형제자, 배우자죠. 거기에 그런 아픔은 있을 수밖에 없다 그 얘기죠. 백호 칠간지 한번 보세요. 어떻게 해요? 갑진, 무진, 을미, 병술, 정축, 임술, 계축. 예.
을, 을미에서 정을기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하면 목생화하는 거니까 이게 식신이 되는 거죠. 이게 꺼지지 않는 그런 지열이 되니까 식신생재를 해라. 식신생재한다는 얘기는 이렇게 화생토 이렇게 한다는 얘기거든요. 식신생재를 하면은 아, 내가 화가 기토 속으로 들어가 가지고 여기서 생명을 티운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의식주가 풍족한 거지. 그래서 비견이 이게 을, 을목이 있는데 여기 있는 을목하고 여기 있는 을목하고 그래서 을목 을목 있으니까 이게 강성이라 그랬어요. 여린 듯하다 매우 강하다. 그래서 요게 백호가 됐더라 그 얘기지. 그게 형제, 동료, 친구와 좋은 인연을 맺자. 좋은 인연 못 맺으면 어떤 관계가 있어요? 고통이 따라. 그러면 무엇 가지고 싸우는 거 하니 돈 가지고 형제 요렇게 다툼이 있을 수 있다 그래요. 이걸 탈재라 그래요. 다 같이 탈재. 탈자가 무슨 탈자인가 하니 빼앗을 탈자예요. 돈 가지고 서로 쌈박질한다 그거지. 이제 기토 편재해서 땀 흘려 경작한다. 왜 그런 거 아니? 이 화가 화생토가 됐으니까 그래요. 이게, 이게 열토라서 그래요. 그래서 땀 흘려 경작하고 노동의 대가라고 하는 얘기는 내가 열심히 일한 그 대가를 받아야지 행운을 바라면, 횡재를 바라면 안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자수성가하다. 그래서 창고 속의 돈인데 해묘미 목구가 된다는 얘기죠. 그게 창고 속의 이게 곡식이니까. 그럼 미는 만미자하고 통해서 미식가, 맛집, 요리사, 맛집 찾아다니면서 먹방하는 사람들 있죠? 그 왜 그렇게 먹방하는 사람들이 돈이 많대요? 엄청난 개런티를 받는 거로 해가지고 그게 다들 먹방하는 사람들이 부자라 그러더라고요. 잘 먹어가면서 돈 버는 것도 이게 복입니까? 아니요. 그거요. 그거 진짜로 자기가 좋아가서 먹는 거 아니잖아요. 그 엄청난 고통이 따르는 돈이라고요. <laughs> 이게 바람은 목이요. 목이 바람이 있어야 생명체가 커요. 그리고 이 목에서 피톤치드가 나와가지고 그렇게 하고 이산화탄소 흡수하고 그렇죠?
네.
그래서 풍목이니까 을은 바람이요. 새요.
바람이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않고 새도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않아요. 이렇게 하고 미는 해묘미 목국돼서 초원의 양떼요. 그래서 이게 청양인데 넓은 초원에서 풀을 뜯고 있는 양떼의 현상이라고요. 그래서 바람과 양떼는 강한 이 역마요. 자, 양떼도 역마고 그 다음에 바람도 역마요. 자유로운 영혼으로 간섭이나 구속을 싫어한다. 꼭 을미일주만 그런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구속 좋아하나요? 아, 구속 싫어해요. 근데 이 이야기는 왜 그러냐. 특별히 더 싫어할 수도 있다. 왜? 역마를 가진 그런 일주들은 특히나 더 그 강도가 강하다는 얘기죠. 음.